나 왔어.
다나.
아, 뭐야?
잠깐만. 다나. 그게 아니라 저 내 사촌.
당장 나가.
짠! 그래서 걔랑 어떻게 됐는데?
응, 몰라, 말도 마.
아, 왜?
내 나이 23. 친구들과 시시콜콜한 수다를 떠는 게 일상인 보통의 여자다. 남자친구? 없다. 이젠 없다.
야! 어? 아, 대답을 하라고.
어, 그래 그래.
야야, 또 요새 생각이 많나 보지. 우리끼리 하자.
아, 된다 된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.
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이별이 있으면 다시 만남이 찾아오겠지만 난 아직 새로운 만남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나 보다. 신경 쓰지 말고 넌 실컷 만나.
그런데 잠깐! 야, 그거 내 폰이잖아!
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아, 저요?
<laughs> 그래? 말 놓자.
그렇게 우린 어느새 휴대폰 하나를 사이에 둔 거리만큼 가까워졌다.
아니,
너 언제 잘 거야?
나 아직 안 졸려.
야, 그럼 우리 어차피 같은 동네 사니까.
응.
아니 뭐 너도 나도 안 졸리고 하니까 만날래? 싫으면 안 나도 되고.
그래?
어? 보자고?
응. 지금 나와.
너 어디야?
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속 너와 나 날 새롭게 하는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.
네 뒤.
너로 가득한 맘 널 닮아가는
안녕.
안녕.
날 위한 선물
맥주 마시러 갈까?
그럴까?
꿈보다 더 아름다운 서로의 품에서 끝없는 밤을 걷자.
가자.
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. 내 희망을 모두 전하고 싶어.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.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.
마치 원래 알고 지냈던 것처럼 편안한 시간, 매일같이 주고받았던 목소리가 모르는 사이에 서로를 끌어당긴 게 아닐까?
이따 이쁘게 하고 와. 짠! <laughs> 나 잘 마시지?
응. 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? 그리고 여기 분위기 너무 예쁜 것 같아, 진짜.
그지?
응.
다음에 또 올까?
그래.
아, 나 이런 데 진짜 처음 와보는 것 같아.
나 잠깐만 전화 좀 받고.
다가올 시간도 계절의 바람도 널 데려가지 못하게.
전화 안 받으면 안 돼?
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. 더 아름답게 널 안을 수 있게.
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됐냐고?
잠들 수 없는 바람들이 널 부르고 있어.
아,
꺼.
내가 너보다 가벼워. 아유, 남자친구를 때려.
아, 괜히 사귀었어.
괜히 사겨?
오빠 좀 피나 깔까?
뭔 위피를 깔아.
깔아야겠다.
아, 그런 소리 하지 마, 진짜. 아, 너 옆으로 가. 가, 가, 가.
어떻게 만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하다. 동네 친구가 필요한 순간, 위피.